과학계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행성인 화성. 이 화성을 탐사하고 알아보기 위해 지금까지의 우주 역사상 어떤 우주선들이 발사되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화성으로 보내진 수십 개의 탐사선 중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 마스 패스파인더, 마스 오딧세이, 그리고 마스 익스프레스 탐사선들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입니다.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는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가 1996년 11월 7일 발사시켰습니다. 우주선의 총 무게는 1030.5kg이며 많은 관측 장비를 싣고 화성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발사된 지 약 10개월이 지나 1997년 7월 11일에 화성 궤도에 도착하여 임무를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서베이어는 화성에 대한 어떤 탐사 목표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화성 표면의 특징과 지질학적 과정을 정확히 알아보기. 둘째, 화성의 모양과 지형, 그리고 중력장 탐사 후 특정하기. 셋째, 표면의 광물과 얼음, 암석의 구성과 분포, 그리고 물리적 특성을 특정하기. 넷째, 화성 대기의 열 구조와 기후 감시하기. 다섯째, 자기장의 특성 결정하기. 여섯째, 화성의 표면과 대기 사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연구하기. 굉장히 많죠? 하지만 이런 조사 임무 말고도 새로운 과학기술과 첨단 장비를 시험하는 임무 또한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이 많은 것을 완벽하게 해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목표와 임무에 대해 알아봤으니 지금부터는 어떤 일정에 맞추어 탐사를 진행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사선은 발사로부터 약 10개월이 지난 1997년 9월 11일에 이르러 화성 궤도에 드디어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궤도 탐색을 진행하게 되는데, 우주선은 고도를 약 110km 부근에서 화성대기 상층 경계로 낮추기 위해 에어로브레이킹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이때 에어로브레이킹이란 우주선의 속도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로 대기를 통과할 때 생기는 마찰을 이용한 것입니다. 보통 탐사선이 행성에 거의 다다랐을 때 행성의 주위를 빙빙 돌거나 표면에 착지하려면 감속을 해야 하는데, 이런 감속 과정에서 연료를 사용하는 건 상당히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다른 관측 장비들을 실어도 모자랄 판에 연료를 실어야 하기 때문이죠. 에어로브레이킹의 중요성, 이젠 아시겠죠? 그렇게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의 속도는 대기권의 저항으로 인해 점차 줄어들었고, 이 느린 속도로 인해 고도 역시 낮아졌습니다. 그 이후 임무를 시작하게 되었고, 약 한 달이 지날 무렵 한 가지 문제가 발견됩니다. 바로 행성의 대기압이 우주선에 실린 두 개의 태양전지판 중 한 개를 뒤로 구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전지판은 약간의 손상을 입혔으며 더 이상의 손상을 막기 위해 대기권 바깥으로 인공위성 탐사를 올려야 했고 새로운 계획을 짜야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고비를 잘 넘긴 서베이어는 2003년까지 약 6년 정도는 주로 확장 임무, 릴레이 임무 등 전반적으로 주어진 임무 수행에 포커스를 맞추어 탐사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2004년 3월 30일 화성 탐사 로봇 스피릿이 착륙하고 난 후에 첫 이동 경로를 보여주는 바퀴 자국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여기서 스피릿이란 2003년 6월 10일 나사에서 발사한 탐사 로버로 비록 2010년 3월 22일에 마지막으로 교신한 이후 통신이 두절되긴 했지만 그래도 소저너 이후 두 번째로 성공한 탐사선이며 화성의 물 존재 여부와 암석 그리고 토양 등 다양한 정보를 얻는다는 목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스피릿의 이동 경로 사진을 촬영해 전송한 시점으로부터 약 8개월이 지난 2004년 12월 1일 다시금 서베이어 임무는 시작되었고 2005년 4월에는 두 개의 마스 오딧세이 우주선과 한 개의 마스 익스프레스 우주선을 포착했는데 이 촬영으로 인하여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는 최초로 우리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의 궤도에 있는 또 다른 우주선을 직접 사진에 담은 탐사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6년 3월 화성에 도달한 나사의 정찰위성과 함께 화성의 기상을 지속적으로 감시합니다. 그리고 2007년과 2011년에 각각 발사될 예정이었던 피닉스 우주선과 큐리오시티 탐사선의 착륙 가능 장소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좋지 않은 소식 한 통이 들려오게 됩니다. 바로 2006년 11월 2일 우주선과 지구와의 통신이 두절되어 버리고 만 것인데요. 태양 전지판 방향을 바꾸려는 과정에서 갑작스러운 오류가 발생했던 탓이었습니다. 3일 후인 2006년 11월 5일 우주선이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는 신호가 아주 약하게나마 감지되긴 했지만 결국 신호는 끊겨버리고 맙니다. 이로부터 16일이 지나고 2006년 11월 21일 나사는 이대로 우주선과의 통신이 아예 끝나버릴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했고 이후 2007년 4월 13일 나사는 이 사건의 원인이 무엇일지에 대해 추측한 예비보고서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주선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한 업데이트의 결함이 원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아쉽게도 그 이래로 쭉 통신이 끊겨 지금까지도 연락이 닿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베이어는 대단한 우주선이었고 큰 업적을 세웠습니다. 서베이어는 남극에서 북극까지 거리를 무려 1시간 안에 이동했으며 약 2시간에 한 번꼴로 화성 주위를 돌았고 그렇게 10년이란 시간 동안 작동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서베이어는 화성의 지표면이 변화하는 모습을 24만 장이 넘도록 촬영해 지구로 전송했습니다. 이는 화성에서의 시간 기준으로 약 5년간의 변화를 담은 셈입니다. 이 사진들은 최근 화성에 물이 흘렀었던 흔적을 포함하여 극빈관에 발견된 복잡한 지형과 고대 퇴적암의 양상 등이 자세히 나와 있었고 이를 통해 훗날 발사될 화성 탐사선의 관측 및 탐사 대상이 될 만한 지역들이 끊임없이 발견되었습니다. 서베이어는 굉장한 업적을 세운 셈이죠.
먼지 악마, 더스트 데빌은 쉽게 말해 회오리 바람인데 태양열에 의해 지표면이 점점 가열되면서 위쪽 공기와의 온도 차이로 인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저 회오리 바람일 뿐인데 왜 저렇게 어마무시한 이름을 붙이냐고요? 바로 먼지 악마가 지나간 자리에는 섬뜩한 무늬의 흔적이 남기 때문입니다. 마치 누군가가 마구잡이식으로 긁어 뜯은 것처럼 어지럽고 복잡한 선들이 엉켜있는 형태인데, 사실 이 흔적은 먼지 악마가 직접 남긴 건 아니고 지표면에 원래 쌓여있던 밝은색 먼지들을 모조리 흡수하면서 화성 지표면의 본래 색인 어두운 색이 드러나 생긴 모양입니다. 지구에서도 이런 먼지 악마가 발생하긴 하는데 화성에서만큼 규모가 커다랗지는 않습니다. 또한 서베이어는 이 말고도 화성에 물이 흘렀다는 증거를 추가적으로 밝혀내는 데 성공합니다. 바로 화성 남반구에 있는 분화구 두 지역을 각각 1999년과 2004년, 2001년과 2005년에 촬영했는데 과거에 찍었던 사진들에는 없었던 긴 띠 모양의 밝은색 자국이 생긴 겁니다. 나사의 연구진들은 이 흔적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3~4년 전 액체 상태의 물이 아래 방향으로 흐르면서 생긴 것이라 설명했고, 지진이나 운석 충돌로 인해 지하수가 지표면으로 방출되어 경사를 따라 흘러내리면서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이때 지하수는 약 400에서 500m 정도 지표면을 흐르다 증발되거나 아예 스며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추측이 맞다면 화성에는 정말 어딘가 생명체가 존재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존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서베이어는 다방면적인 관측과 함께 의미 있는 자료들을 수집하는 데 큰 심혈을 기울여 성공했고, 화성이라는 행성에 대해 늘 가지고 있었던 정적인 이미지, 기존의 우리 모두의 인식들을 확실하게 반전시키기에 성공했습니다. 그야말로 최고라는 말밖엔 나오지 않네요. 이런 서베이어의 임무는 개발 및 건설하는 데 약 1억 5,400만 달러, 그리고 이를 발사하는 데는 약 6,500만 달러가 투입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진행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에는 연간 약 2천만 달러가 소요되었습니다. 이렇게 감히 감도 안 잡힐 만큼 천문학적인 돈이 투자되었는데 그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을 만큼 의미 있고 값진 관측 결과를 안겨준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였습니다. 비록 2006년 11월 5일 통신이 끊겨 임무가 종료되긴 했지만 그가 남겨준 많은 기록들은 우리 인류 우주 탐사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 화성 탐사의 길잡이 역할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은 화성에 직접 착륙해 탐사를 진행했고 나사의 디스커버리 계획에 포함되었던 마스 패스파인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디스커버리 계획은 비교적 적은 비용을 들여서 알차게 계획한 태양계 탐사 임무 중 하나를 말합니다. 왜 굳이 적은 비용으로 탐사를 계획했냐고요? 바로 굉장히 많은 돈과 복잡한 과정을 거쳐 설계한 나사의 탐사선들이 꽤 많이 실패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마스 옵저버를 들 수 있겠는데요. 마스 옵저버는 발사 이후 화성 궤도에 진입하기 딱 3일 전에 통신이 두절되어 실패로 끝났습니다. 뭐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끝나버린 셈입니다. 마스 옵저버 계획에는 무려 약 8억 1,300만 달러, 우리 돈을 기준으로 따지면 약 1조 64억의 비용이 투입되었으며 이런 천문학적인 돈을 들였음에도 허무하게 끝나버렸으니 이후에 탐사선에 고액을 투자하기엔 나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을 때 부담이 상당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게 저렴하지만 더 빠르고 더 뛰어난 탐사선을 한번 만들어보자는 목표 아래 총 비용 고작 약 1억 5천만 달러로 마스 패스파인더가 탄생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스 패스파인더를 하나의 본체로 오해하곤 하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1997년에 화성에 도착해 탐사를 진행했던 무인 착륙선과 이동식 로버, 이 두 개를 통칭하여 마스 패스파인더라고 부르며 여기서 이동식 로버의 이름은 소저너이고 본체인 무인 착륙선은 미국의 천문학자 칼 세이건을 기리기 위한 그의 추모기지로 탈바꿈되었습니다. 칼 세이건은 천문학자이자 천체물리학자이자 천체화학자이자 작가인데 이런 직업을 가지고 많은 영역을 넘나들면서 다채롭게 활동했습니다. 그렇게 천문학과 천체물리학을 포함한 자연과학을 대중들에게 친근한 학문으로 만드는 데 열렬히 노력한 운동가이기도 합니다. 마스 패스파인더는 미국의 케이프 커네버럴 공군기지에서 1996년 12월 4일, 즉 마스 글로벌 서베이어가 발사되고 나서 약 한 달이 지난 후 화성을 향해 발사되었습니다. 그리고 1997년 7월 4일 미국의 독립기념일에 딱 맞추어서 무사히 화성에 안착하였습니다. 그렇게 마스 패스파인더의 임무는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마스 패스파인더의 임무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주된 목표 임무는 바로 화성의 토양과 암석, 그리고 대기와 기후에 대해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외에도 간단한 통신 체계만을 가지고도 정보를 송신 및 수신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와 화성 지표에서의 로버의 기동성과 실용성 체크하기 등 여러 가지 목표를 가지고 화성을 향한 여정을 떠났습니다. 마스 패스파인더는 1976년 바이킹 착륙선 이래로 무려 20여 년 만에 화성 지표면에 직접 착륙하는 탐사선이었다는 데에도 커다란 의미가 있으며 이전까지는 한 번도 활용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새로운 과학기술이 사용되었습니다. 패스파인더를 통해 많은 기술들이 검증되었고 여기서 효과가 인정된 기술들은 스피릿 로버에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들이 테스트되기 위해선 당연히 그에 맞는 탐사 장비들이 있어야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성의 토양을 분석하기 위한 여러 종류의 기구들이 함께 하였는데요. 먼저 착륙선에 있던 장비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본체 착륙선에는 특수 스테레오 카메라 IMP, Imager for Mars Pathfinder가 탑재되었습니다. IMP는 흑백이 아닌 컬러 카메라로 높이 조절 및 360도 회전이 가능하며 두 개의 렌즈를 이용해 화성의 경관을 촬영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화성의 기후와 대기 정보를 수집하는 ASI, Atmospheric Structure Instrument와 MET, Meteorology Package도 탑재되었습니다. ASI를 통해서는 화성의 기압과 바람, 그리고 온도에 대한 자료를 얻을 수 있었고, MET를 통해서는 세 개의 바람자루를 이용해 바람의 풍속을 정확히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소저너에 탑재된 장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6개의 바퀴입니다. 우선 평균적으로 초속 1cm를 주행할 수 있는 6개의 바퀴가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엑스레이 분광기 APXS, Alpha Proton X-ray Spectrometer가 함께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APXS는 러시아에서 발사했던 화성 탐사선인 마스 구리코에도 있었지만 이때의 것보다 조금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소저너 로버에 몸을 담았습니다. APXS는 화성의 암석과 토양의 성분을 각각 검사하고 분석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함께 탑재된 흑백 카메라와 컬러 카메라를 통해 화성 표면을 겨우 몇 밀리미터에서 몇백 미터 정도 거리만을 남겨두고 아주 가깝게 접근하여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화성의 지질학에 대한 연구 및 암석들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주행용 내비게이션 흑백 카메라도 역시 몸을 실었습니다. 주행로의 존재는 각양각색의 장애물 등 위험 요소를 감지하는 레이저 기구가 5개가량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태양전지판입니다. 이 태양전지판은 장비의 전력을 공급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장비입니다. 착륙선과 소저너 로버에 요구되는 전력들은 전부 이 태양전지판에서 비롯되었는데, 착륙선은 3개로 구성된 날개 모양의 전지판 3개에서 35와트를, 소저너 로버는 로버 상단에 부착된 전지판에서 13와트를 제공받으며 임무를 진행했습니다. 일곱 번째로 탑재된 장비는 안테나입니다. 이 안테나는 정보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기기로 패스파인더에는 X밴드 고이득 안테나가 사용되었으며 대역폭은 초속 6kB 심우주 통신망이었습니다. 여기서 대역폭이란 어딘가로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주파수의 폭 또는 범위를 일컫는데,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주어진 시간 내에 전송할 수 있는 데이터의 양입니다. 지금부터는 패스파인더가 착륙하던 날인 1997년 7월 4일로 돌아가 어떤 방식으로 착륙을 진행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스파인더는 초속 6.1km의 속도로 화성의 대기권에 진입합니다. 이후 대기권과의 마찰을 통한 감속 방법인 aerobraking을 통해 초속 370m 수준까지 속도를 낮춥니다. 그리고 직경이 약 11m쯤 되는 낙하산을 펼쳐 초속 68m까지 추가 감속합니다. 이 순간으로부터 20초 후 내열쇠를 해체합니다. 이로부터 또 20초 후 에어로셀로부터 착륙선이 분리되어 20m 길이의 줄에 매달립니다. 그렇게 고도 약 1.6km 지점에서 화성의 대기를 관측 탐사하고 고도 약 335m 지점에서 에어백을 펼쳐 다가갑니다. 이후 고도 약 60m 지점에서 고체 로켓 분사를 진행하고 이로부터 정확히 2.3초 후 고도 약 21.5m 지점에서 매달렸던 줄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초속 약 14m의 속도로 화성 표면에 무사히 안착합니다. 이때 에어백의 효과로 인하여 무려 15.7m 높이까지 패스파인더가 튕겨지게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이냐면 최소 15번 이상까지 통통통통 튀고 난 후에야 겨우 멈춰졌습니다. 그렇게 1997년 7월 4일 16시 55분 55초 UTC 패스파인더는 화성 표면 착륙에 무사히 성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화성에 발을 내디딘 패스파인더는 생각보다 꽤나 긴 수명을 유지했습니다. 원래 짧게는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로 예상했었는데 무려 3개월 동안이나 작동하였습니다. 이는 화성에서의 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착륙으로부터 83화성일입니다. 생각보다 길죠? 나사는 패스파인더와의 통신이 끊겼던 1997년 9월 27일부터 시작해서 1998년 3월 10일까지 무려 반년 동안이나 통신을 재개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10월 7일에 아주 짧고 경미한 신호를 잠시 동안 수신했던 것 말고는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과학자들이 추측하는 통신 두절의 원인은 바로 저온 상태에 있습니다. 로버는 아무 결함 없이 정상적이지만 착륙선이 저온 상태로 인하여 고장나버렸을 확률이 있다는 거죠. 이런 케이스에서 로버는 지구와의 통신이 끊겼을 경우 착륙선 근처로 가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탑승할 수는 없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아마 패스파인더의 로버는 자신이 한 몸이 고장날 때까지 착륙선의 근처를 열심히 순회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게 패스파인더는 많은 업적과 양질의 자료를 우리에게 가득 안겨주고 떠났습니다. 우주 속으로 영영 사라져버리고 만 것이죠. 패스파인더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마스 오디세이입니다. 2001 마스 오디세이는 2001년 4월 7일에 미국 플로리다주에 위치한 케이프 커네버럴 기지에서 발사된 나사의 화성 탐사선 중 하나로 반년 동안의 긴 여정 끝에 2001년 10월 24일 화성 궤도에 진입하였습니다. 마스 오딧세이 역시 대기권과의 마찰을 통한 감속 방법인 aerobraking을 거쳤는데, aerobraking은 마스 오디세이가 화성 궤도에 진입한 이후로부터 약 3개월의 기간 동안 진행되어 2002년 1월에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2002년 2월 19일 마스 오디세이는 공식 탐사 임무를 본격적으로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마스 오디세이는 과연 어떤 임무를 수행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요 임무는 화성의 지질학적 역사와 기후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임무는 화성의 주위를 빙글빙글 공전함과 동시에 이루어졌으며, 그 결과 화성에 물과 얼음이 존재했을 수도 있다는 흔적, 그리고 지표면의 화학적 성분을 분석하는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스 오디세이는 주 임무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쌍둥이 화성 탐사 로버 스피릿과 오퍼튜니티가 수집한 화성의 자료들을 대신 받아서 지구에 송신해주는 일종의 중계 임무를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스피릿과 오퍼튜니티란 2004년 화성 표면에 착륙하여 탐사를 진행했던 쌍둥이 화성 탐사 로버로, 스피릿은 2011년에, 오퍼튜니티는 2019년에 그 수명을 다했던 바 있습니다. 관측 탐사 임무부터 시작하여 정보를 대신 전달해주는 임무까지 다방면적으로 활약했던 마스 오딧세이, 과연 이런 만능 오디세이에는 어떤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 열 방출 imaging 시스템 THEMIS, Thermal Emission Imaging System입니다. 이 기기는 다스펙트럼의 열 적외선 이미지를 직접 그리고 완성하는 데 쓰이는데, 화성 표면에 존재하는 다양한 광물들의 전체적인 지도를 작성하기 위해 탑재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감마선 분광계 GRS, Gamma Ray Spectrometer입니다. 분광계는 물체가 자체적으로 내는 빛이나 그 물체로부터 투과 혹은 반사된 빛들을 직접 분석하여 파장을 읽는 장비로 물체의 조성을 밝혀내는 데 주로 쓰입니다. 세 번째는 화성 방사능 환경실험 MARIE, Mars Radiation Environment Experiment입니다. 이는 화성에 조성되는 방사능 환경 속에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얻고자 실행되었습니다. 오디세이에 탑재된 기기까지 알아보았으니 지금부터는 마스 오디세이의 구체적인 임무 수행 과정을 시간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망의 2001년 4월 7일 마스 오디세이는 델타2 로켓에 몸을 실은 채 화성을 향해 발사됩니다. 그리고 6개월이 지난 2001년 10월 23일 화성 궤도에 진입하는 데 성공하고 이후 약 3개월 후인 2002년 2월 19일 본격적인 화성 관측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로부터 약 1년 8개월 후인 2003년 10월 28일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태양 플레어의 영향으로 인하여 화성 방사능 환경을 측정하는 기기가 끝내 고장나버리고 맙니다. 2004년 8월에는 제1차 임무, 즉 주요 임무를 모두 마치게 되고 이로부터 2년 동안, 즉 2006년 9월까지 제2차 미션을 진행합니다. 이 기간 동안 오디세이는 장기간에 걸쳐 화성의 기상을 관측하기도 했고, 쌍둥이 화성 탐사 로버였던 스피릿과 오퍼튜니티의 자료 송신을 직접 중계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마스 익스프레스입니다. 마스 익스프레스는 앞서 소개한 세 개의 탐사선과는 달리 나사에서 제작한 것이 아닙니다. 유럽 우주국 ESA와 러시아의 우주과학자들이 함께 힘을 모아 기획하고 빚어낸 유럽 최초의 화성 탐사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스 익스프레스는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나는 화성 근처를 위주로 도는 마스 오비터이고, 다른 하나는 유럽 우주국과 영국이 공동으로 개발하여 탄생시킨 화성 착륙선 비글 2호입니다. 이런 마스 익스프레스는 러시아의 소유즈 로켓에 몸을 실은 채 2003년 6월 2일에 화성을 향해 발사되었고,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난 후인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 드디어 화성 궤도에 진입하였습니다. 이때 화성을 향해 비행한 거리만 약 4억 9,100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사실 비글 2호는 굉장히 많은 탐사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화성에 착륙한 이후로부터 약 반년 동안 지하 약 4km에 존재하고 있는 암석과 토양 등의 성분을 분석하는 일과 화성에 존재했을 수도 있는 생명체의 흔적을 탐색하며 화성의 지표 지도를 작성하는 일을 수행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늘 순탄하게 진행될 수는 없는 법이죠. 비글 2호는 화성에 착륙하자마자 통신이 바로 끊겨버렸습니다. 아무도 없는 깜깜한 우주 속에서 그냥 영원히 실종되어 버린 것이죠. 이날은 2004년 2월 6일이었고 과학자들이 추측하기에 비글 2호는 화성 표면에 크게 충돌한 것이 아닐까 예상했습니다. 임무를 시작하기에 앞서 화성에 발을 내딛자마자 실종되어 버리다니 그저 허망하기만 할 뿐입니다. 마스 익스프레스를 제작하는 데 힘썼던 모든 연구진들은 이 소식을 듣고 난 후 얼마나 상실감이 컸었을까요? 심지어 개발에서 발사까지 소요된 총 제작 비용은 무려 우리 돈 약 2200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에 굴하지 않고 마스 오비터가 열심히 관측 임무를 수행해 주었습니다. 약 687일, 2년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카메라 6대와 분광계 그리고 레이더 등의 장비를 통해 궤도를 천천히 돔과 동시에 계속해서 표면을 관찰하였습니다. 여기서 얻은 첫 성과물은 바로 얼음 촬영인데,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 2004년 1월 23일 화성의 남극 지역에서 물 분자가 존재하는 부분을 감지해낸 후 얼음을 포착하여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2018년 7월 25일 이탈리아의 국립천체물리연구소 연구진이 마스 익스프레스가 직접 수집한 관측 자료들을 모아서 분석해본 결과 화성의 얼음층 아래쪽에 호수가 존재하고 있음을 발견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즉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한층 높아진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의 모습도 사진으로 담아 지구에 송신했습니다. 이렇게 마스 익스프레스까지 알아보았습니다. 4개의 화성 탐사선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우리가 알 수 있는 분명한 한 가지는 화성 탐사의 미래는 매우 밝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태양계 내 영순위의 행성이니 말입니다. 언젠가는 화성에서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생명체를 접해볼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인류가 화성에서 거주할 수 있는 날도 언젠가는 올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런 날이 올 순간까지 화성 탐사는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